야, 미쳤냐? 아니야. 야, 미쳤냐? 아니야. in인지 아웃인데 심판이 얘기도 안 했는데 혼자 네가 in이라고 판단을 하고 안 와? 미친 거 아니야 지금? 장난으로 보여 지금 지금? 아니야. 뭐 하는 거야 밖에서?
최근에 정말 화제였던 엠비씨 예능 신인감독 김연경 보셨나요?
아, 네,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.
이게 그냥 방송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음, 여자 배구에 아주 흥미로운 불씨를 남겼습니다. 바로 여자 배구 제팔 구단 창단설입니다.
그렇습니다. 오늘 저희는 방송 속 공약 하나가 어떻게 이렇게 구체적인 기업과 연고지 이름까지 나오는 아주 현실적인 논의로 번졌는지 한번 그 흐름을 짚어보겠습니다.
그럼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부터 좀 보죠. 프로그램에서 약속을 했잖아요.
네, 제작진하고 김연경이 어, 일정 승률을 넘기면 팔 구단 창단을 돕겠다 이런 공약을 내걸었다고 기사는 지적합니다.
근데 그걸 진짜로 해냈단 말이에요?
바로 그 지점입니다. 만약에 목표 달성을 못했다면 그냥 뭐 재미있는 도전이었다 하고 끝났을 텐데 약속의 조건이 딱 채워지면서 팬들 입장에서는 이게 더 이상 해프닝이 아니게 된 거죠.
그쵸?
이제는 지켜야 할 약속이다 이런 기대감이 확 커진 겁니다.
그러면서 방송이 끝나자마자 온라인이 정말 들끓기 시작했죠. 카더라 통신이 돌았는데 이게 굉장히 구체적이었어요.
네, 맞아요.
한화생명이 구단주가 될 것이다. 그리고 연고지는 전주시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구체적인 이름들이 딱 나온 걸까요?
기사에서 분석하는 두 가지 배경이 아주 절묘하게 맞물렸습니다. 우선 전주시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프로농구 케이씨씨 구단이 부산으로 가버렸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래서 지역 팬들 상실감이 엄청 컸죠.
그렇죠. 그러니까 그 빈자리를 채울 새로운 프로팀이 정말 절실한 상황이었던 거고요. 신생구단 입장에서도 이건 뭐 처음부터 팬덤을 만들 필요가 없는 아주 매력적인 조건인 거죠.
그러니까 단순히 비어있는 경기장을 채우는 걸 넘어서 이미 팀을 잃은 팬들의 그 뜨거운 열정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선택지였다는 거군요.
정확합니다. 여기에 한화라는 이름이 더해지면서 설득력이 확 붙은 거죠.
한화그룹이요?
네, 한화생명을 통해서 이미 스포츠단 운영 경험이 있고 또 사실 배구가 다른 프로스포츠에 비해서 창단 비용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거든요.
아, 그런 현실적인 부분도 있군요.
그럼요. 여기에 김연경이라는 상징적인 인물과 함께한다면 뭐 기업 이미지 효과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이 모든 조각들이 딱 맞아떨어지는 그림처럼 보이니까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겁니다.
물론 기사에서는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아무것도 없다고 딱 선을 긋고는 있습니다.
네, 아직은 추측 단계인데
하지만 김연경이 직접 배구연맹 총재에게 팔 구단 창설을 희망한다는 의사를 전달했다는 사실이 알려졌어요.
음,
이게 이게 단순한 뜬 소문은 아니구나 하는 인상을 강하게 주더라고요.
맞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또 다른 질문이 나오는 거죠. 그럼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중심에 있는 김연경은 어떤 역할을 맡게 될 것인가?
맞아요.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감독으로 간다는 말도 있었잖아요.
네, 근데 그건 배구계에서는 좀 현실성이 낮다고 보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.
어, 왜죠? 방송에서 보여준 리더십이 굉장했는데 바로 감독으로 가기엔 무리가 있다는 건가요?
음, 예능의 리더십하고 프로구단의 감독은 이게 전혀 다른 영역이거든요.
아,
프로 감독은 뭐 전술은 기본이고 선수단 관리, 구단과의 복잡한 이해관계 조율, 미디어 대응까지.
이게 정말 극한 직업이죠.
그래서 이제 핵심은 이것 같아요. 팔 구단 창단에 있어서만큼은 김연경 본인이 직접 움직이고 있으니 누구도 이걸 가볍게 볼 수가 없게 된 겁니다.
결국 신인감독 김연경이라는 프로그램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 정말 리그 전체를 움직이는 거대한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네요.
과연 한 명의 스타 선수가 가진 영향력과 미디어의 힘이 합쳐져서 실제로 프로구단을 창단하는 이런 전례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까?
정말 궁금한 지점이네요. 결국 하나의 예능 프로그램이 던진 공이 팬들의 열망과 김연경의 의지, 그리고 잠재적인 투자자들의 이해관계와 맞물리면서 이제는 누구도 쉽게 무시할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.
예능이 현실을 창조하는 정말 보기 드문 사례가 될 수도 있겠네요.
네, 바로 그렇습니다.
방송은 끝났지만 어쩌면 여자 배구의 진짜 클라이맥스는 지금부터 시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과연 예능 속 약속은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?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뉴스워커였습니다.